옵션이 웬일이야. 세계 삼 대 명차 중 하나로 손꼽히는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입니다. 흠잡을 데가 없어요. 관리 너무나도 잘하셔서 기사님 잘 부탁드릴게요.
알선 매물이 아닌 이백여 대의 자사 매물 보유, 전문화된 인력과 장비를 통한 차량 매입, 제휴공업사를 통한 철저한 차량 관리, 단지 내 정식 성능 점검 및 성능 보증, 자사 할부사를 통한 금리 한도 비교 견적, 시운전은 물론 삼 일간 타보고 서비스까지. 중고차는 올바른 자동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올바른 자동차에서 중고차를 샅샅이 소개해드리는 중고차 요정 지희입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이요, 세계 삼 대 명차 중 하나로 손꼽히는 벤츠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입니다. 보기만 하셔도 굉장히 웅장함이 느껴지죠. 이 차량은 제가 직접 운행을 하기보다는 뒷좌석에 앉아서 시승을 해봤는데 사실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저보다도 우리 직접 운행하신 피디님께서 어, 리액션이 오늘 너무너무 좋으신 거예요. 아, 이래서 회장님 차구나 라고 알 수 있었던 시승감이었습니다. 자, 이 차는요, 어마어마한 공간은 물론이고요, 옵션도 정말 차고 넘칩니다. 또 비행기의 비즈니스 클래스를 탑승한 것처럼 편안한 승차감과 함께 안락함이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차량을 운전하신 피디님 말씀에 따르면 차 길이 자체가 오 미터가 넘기 때문에 사실은 운전하실 조금 어렵지 않을까 걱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바퀴의 조향 각도에 따라서 뒷바퀴가 같이 회전하는 rear axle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요, 생각보다 회전 반경이 굉장히 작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운전할 때 걱정하셨던 부분들을 완벽하게 해소를 했고, 또 사천 씨씨의 팔 기통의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어서 주행하실 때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경쾌한 주행이 굉장히 마음에 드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데요. 바로 제조사 보증이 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가의 최고급 수입 세단이다 보니까 어, 조금 마음 한켠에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조사 보증까지 우리 내년까지 연장되어 있으니까 그 부담을 조금 덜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의 스펙을 소개해드릴게요. 이십일 년 시월에 출고돼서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견기업의 대표님께서 운전기사를 두시고 쇼퍼드리븐으로 운행하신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전문 기사님이 운행하시다 보니까 차량 관리도 너무나도 잘 돼 있고요. 보험 이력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출고가는 무려 이억 육천이 넘었었는데요. 지금은 말 그대로 억소리 나는 감가가 되었습니다. 차량 가격은요, 영상 말미에 나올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럼 저와 함께 이 마이바흐 과연 얼마나 좋은 상태인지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외관 이 컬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컬러는 다이아몬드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어, 굉장히 반짝반짝이면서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컬러인 것 같습니다. 또 보통 대형 세단에는요, 이 선루프가 없는 경우가 대다수잖아요. 그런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실내에서 제가 봤을 때 와, 굉장히 시야가 너무 넓더라고요. 이따가 실내에서 자세하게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또 우리 안에 있는 유리 역시 일반 유리가 아닙니다. 바로 laminated 유리가 들어있는데 소음도 차단해주고요. 실내 온도를 조금 더 안정적으로 유지해서 쾌적하게 드라이빙 환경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 가까이서 보는데요. 정말 스톤 칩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보닛도 보시면요. 사용감 거의 찾아볼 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엘이디 헤드라이트, 아, 여러분들 평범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아닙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그리고 커브길까지 주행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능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 운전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높은 시인성과 넓은 가시거리를 제공합니다. 관리 상태 역시요, 백화 현상이나 기스 하나 없이 정말 아주 반짝반짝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중앙으로 한번 이동해서 디자인도 살펴볼게요. 사실 이 벤츠 마이바흐 하면요, 이 삼각별 하나면 끝난 것 같습니다. 또 사실 마이바흐의 시그니처가 이 중앙에 가로지르는 크롬 가니쉬가 굉장히 멋들어지게 들어가 있죠. 약간 우아한 곡선과 함께 날렵한 분위기까지 주는 것 같은데요. 또 하단에 이 라디에이터 그릴 세로로 정말 멋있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중앙에 마이바흐 레터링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하단으로 가보시면 벤츠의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요. 이 차간거리를 위한 레이저 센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또 하단의 범퍼까지 제가 상태를 봤는데 따로 추가로 언급을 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반대쪽에 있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 현상 없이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사이드 쪽 휀더라든지 보닛 역시 눈에 띄는 사용감 없이 정말 잘 관리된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수석 쪽 측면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상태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사이드 쪽 휀더 흠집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깨끗하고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이십 인치의 방패 휠인 것 같습니다. 약간 고깃집의 불판 같기도 하고요. 참 멋들어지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상태를 보니까 아, 아쉽게 아주 살짝이 미세한 스크래치가 있는데 이 정도는 많이 티나지 않을 정도니까 크게 신경 쓰이지 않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 오, 바로 작년에 생산된 우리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작년에 생산했다 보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또 같이 이동해 보시면요. 음, 사이드 미러도 흠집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데요. 지금 보시면 후측방 경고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쭉 넘어가 봤을 때 어우, 썬팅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도어 핸들도 마찬가지로 안쪽에 숨어 있다가 사람이 탑승할 때 자동으로 올라오는 플래시 도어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짠! 보이세요? S클래스 이상에서 쉽게 보실 수 있는 ghost door closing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을 좀 관리를 잘 하시다 보니까 끝쪽까지 전부 다 피피에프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와, 역시 저희 마이바흐죠. C pillar 부분에서 마이바흐의 이 로고를 보실 수가 있는데 어우, 떼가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타이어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이십 인치의 방패일로 되어 있고 타이어 역시 이십사 년도에 생산된 피렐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 타이어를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앞으로 운행하실 때 조금 여유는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운전석 쪽 측면도 같이 봤어요. 그런데 그쪽은 조금 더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로 한번 저희가 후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에 나와 있는데요. 아, 사실 이 삼각별과 함께 이 마이바흐 로고 하나면 사실 디자인에 대한 설명은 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차량 뒷면의 썬팅 상태 역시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 뒤쪽에 있는 리어 램프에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의 통짜가 들어간 게 아니라 마치 피아노 건반처럼 굉장히 촘촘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들어가 있어서 딱 보셔도 와, 정말 고급스러움이 철철 넘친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저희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해 보실 텐데요. 당연히 최고급 자동차인 만큼 저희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고요. 뒤쪽 트렁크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이런 부분들도 피피에프 필름이 시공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드디어 실내로 한번 구경을 하러 갈 텐데요. 그 전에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점검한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요, 단순 교환, 보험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세부 내용을 점검한 표를 보셔도요, 차량의 엔진, 미션, 주요 장치 모두 전혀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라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바로 뒤쪽에 회장님 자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제가 이 회장님 차의 정석이라고 불리고 있는 마이바흐의 실내에 탑승해 있습니다. 와, 일단은요, 정말 눈에 보이는 모든 곳이 하나하나 고급스럽고요. 기능이 정말 셀 수 없이 너무 많아서 저도 뭐가 뭔지 파악하는데 굉장히 좀 복잡스럽더라고요. 일단은 제일 큰 공간, 널찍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희 의자 시트 역시 최고급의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러운 착좌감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세요. 자, 내가 차 안에서 발을 일자로 쭉 뻗고 싶다라고 했을 때 버튼 한 번으로 앞좌석이 뒤로 쭉 밀리는 걸 보실 거예요. 부드러운 reclining, 저희 삼십칠 점 오 도까지 이렇게 reclining 가능하니까요. 솔직히 제 집에 있는 침대보다 훨씬 더 편안한 것 같아요. 심지어 이 시트에는요, 저희 마사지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열음에도 불구하고요, 이렇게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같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와우, 보이시죠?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저희가 B 아니라 C 필러까지 같이 뒤에 다 덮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와, 지금 굉장히 또 아늑합니다. 네, 뒤쪽에 버튼 한 번만으로도 와, 네, 썬루프까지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운전자보다는요, 뒷좌석에 앉아서 가는 분들을 위한 차다 보니까 뒷좌석에서 느낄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다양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영아 씨 보고 계시나요?
조선의 마이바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마이바흐 안 부럽습니다.
어, 조선의 마이바흐 물론 좋지만 이것이 바로 원조입니다. 일단 추가적인 기능들 보실게요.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에어 벤트도 전부 다 조절 가능하신데요. 뒷좌석에서 공간 넓은 만큼 조금 더 빵빵한 에어컨 느끼시라고 두 쪽 그리고 양 사이드에서 모두 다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또 앞쪽에 모니터 보이시나요? 아, 저 모니터를 통해서 웬만한 스마트폰처럼 모든 거를 다 조절할 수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저희 또 자랑스러운 삼성의 딴 칠 인치짜리 태블릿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로 태블릿으로 동일하게 조절 가능하시니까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디테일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짠! 오! 스키스루가 열리는데 지금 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제가 확인해보면 벤츠 S클래스 이상에만 들어간다는 헤드셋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셋도 한번 이렇게 확인 가능하시고요. 벤츠의 프리미엄 사운드 부메스터까지 이쪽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와, 이 가죽부터 시작한 스티치 이런 도어 트림도 너무나 역시 고급스럽고요. ambient light는 사실 뭐 벤츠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번쩍번쩍 너무 고급스럽게 빛나고 있는데 이런 또 피아노 트림까지 해서 손 닿는 모든 공간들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고급집니다. 한 가지 더, 안전에 대한 기능 가장 중요하겠죠. 안전벨트에 에어백이 들어가 있대요. 와, 만약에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이런 벨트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와, 사실은 좀 떠나고 싶진 않지만요. 저희가 그래도 일렬로 한번 이동해서 운전석도 한번 디테일 보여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제가 운전석에 앉아 있는데요. 아, 뒷좌석 못지않게 운전석도 굉장히 푹신푹신한 이 안락한 착좌감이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일단 차량 보시면요, 전반적으로 아마 영상에서도 느껴지실 거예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제가 전반적인 상태 부분은 말씀 안 드리는 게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관리 너무나도 잘하셔서 기스 하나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네, 차량의 앞쪽에서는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확실히 마이바흐에는 이렇게 좀 스퀘어의 디자인이 잘 어울린 것 같습니다. 버튼으로 조금 더 깔끔하게 조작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좀 예뻐진 것 같아요. 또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썬루프 커다랗게 확인 가능하신데 터치 방식이에요. 부드럽게 쓱 미시면 오, 멋있다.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시고요. 또 앞쪽에는 저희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요게 쓰리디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입체 혹은 투디로 사용자 설정에서 전부 다 확인 가능하신데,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이쪽에는 미디어 컨트롤 버튼이 있는데요. 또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그리고 확실히 이 지금 벤츠 같은 경우에는요, 칼럼식 기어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저희 요거 모드가 진짜 멋지지 않나요? 뭐 다양한 모드들 바로바로바로 설정 가능하시고, 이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아무나 접근할 수 없도록 지문 인식 기능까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컵홀더에 차키가 들어있네요. 고급스러운 가죽 케이스까지 끼워져서 차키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저희 콘솔도요, 양문형 콘솔이 들어가 있어요. 오! 간단한 소지품 정도는 보관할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기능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진짜 없는 것 빼곤 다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하나 다 말씀 못 드렸는데, 요거 저희 피디님께서 자막으로 또 열심히 달아드릴 거니까요. 그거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고급 명문차죠. 저희 마이바흐 한번 운전석까지 탑승해 봤는데요. 이제는 외부로 나가서 저희가 차량의 금액부터 한번 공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 차량을 함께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개인적으로는요, 정말 고급스러움이 뚝뚝 흘러 넘치는 차량이었고요. 또 굉장히 포근하면서도 조용하고 안락한 비교할 수 없는 승차감이 최고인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량의 스펙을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십일 년 시월에 출고돼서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견기업 대표님께서 쇼퍼드리븐으로 운행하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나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요, 무려 제조사 보증 연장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십육 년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넉넉하게 연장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차량의 금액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아무래도 감가가 조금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우측 상단에 적힌 번호로 전화하시면요, 구매부터 기존 차량 대차 그리고 할부 구매까지 궁금하신 모든 점들을 친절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요, 인천 서구에 위치한 엠파크 허브에 오시면 직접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죠? 우리 영상 보신 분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요, 저희 올바른 자동차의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어, 살까 말까 혹은 관심이 있는 매물이 있다면요, 우리 영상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에 꼼꼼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